내가 그들에게 이르되 너희는 여호와께 거룩한 자요 이 그릇들도 거룩하고 그 은과 금은 너희 조상들의 하나님 여호와께 즐거이 드린 예물이니 너희는 예루살렘 여호와의 성전 골방에 이르러 제사장들과 레위 사람의 우두머리들과 이스라엘의 족장들 앞에서 이 그릇을 달기까지 삼가 지키라.
오늘 생명양식은 에스라 8장 24절에서 36절 말씀입니다. 크게 두 장면인데 앞부분인 24절에서 30절은 에스라가 이스라엘 백성들을 이끌고 바벨론에서 예루살렘으로 떠나기 직전에 에스라가 예루살렘으로 옮겨갈 예물들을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나누어 맡기는 장면입니다. 그리고 뒷부분인 31절 이후는 예루살렘에 도착한 이스라엘 백성들이 자신들이 가져온 은과 금과 그릇들을 자, 가져왔습니다 라며 성전에 내어놓고 그리고 나서 제사를 지내는 장면을 기록하고 있죠. 이 가운데 오늘 주목해보고자 하는 장면은 30절까지의 앞장면입니다. 함께 보시죠. 그때 내가 제사장의 우두머리들 중 12명, 곧 세레뱌와 하사뱌와 그의 형제 10명을 따로 세우고 그들에게 왕과 모사들과 방백들과 또 그곳에 있는 이스라엘 무리가 우리 하나님의 성전을 위하여 드린 은과 금과 그릇들을 달아서 주었으니 내가 달아서 그들 손에 준 것은 은이 650달란트요 은 그릇이 100달란트요 금이 100달란트며 또 금잔이 20개라. 그 무게는 1000다릭이요 또 아름답고 빛나 금같이 보배로운 놋그릇이 2개라. 내가 그들에게 이르되 너희는 여호와께 거룩한 자요 이 그릇들도 거룩하고 그 은과 금은 너희 조상들의 하나님 여호와께 즐거이 드린 예물이니 너희는 예루살렘 여호와의 성전 골방에 이르러 제사장들과 레위 사람의 우두머리들과 이스라엘의 족장들 앞에서 이 그릇을 달기까지 삼가 지키라. 이에 제사장들과 레위 사람들이 은과 금과 그릇을 예루살렘 우리 하나님의 성전으로 가져가려 하여 그 무게대로 받으니라. 자, 포로로 잡혀왔던 이스라엘 백성들이 예루살렘으로 돌아가 무너진 성전을 재건하는 데 사용하도록 이스라엘 백성들은 물론이고 페르시아의 왕과 그 관리들이 많은 예물을 드렸는데 그 양이 어마어마합니다. 은이 650달란트, 은 그릇이 100달란트, 금이 100달란트이고 금잔과 아름다운 놋그릇도 있었다고 합니다. 한 달란트가 어느 정도의 양일까요? 지역마다 그리고 시대마다 약간의 차이는 있지만 당시 바벨론을 기준으로 하면 한 달란트는 대략 30kg 정도라고 합니다. 그렇게 계산해보면 은은 거의 20톤, 은 그릇은 3톤, 그리고 금도 3톤 정도 되는 어마어마한 양입니다.
이렇게 많은 예물을 에스라가 12명의 제사장 대표들에게 나눠 맡깁니다. 이 12명의 대표들은 각각 자기 휘하에 있는 사람들을 동원해서 자기에게 맡겨진 이 많은 예물들을 잘 간수하면서 예루살렘으로 옮겨갔을 것입니다. 자, 이 예물을 맡은 이스라엘 백성들의 마음이 어땠을까요? 여러분들이 그 이스라엘 백성이라고 한번 생각해 보세요. 그 기분이 어떨 것 같습니까? 포로로 끌려왔던 곳에서 이제 고향으로 돌아간다고, 그것도 돌아가서 하나님의 성전을 다시 건축하겠다고 나선 것만으로도 왠지 마음이 뿌듯하고 희망에 차올랐는데, 거기에 하나님의 성전을 위한 것이라며 깜짝 놀랄 만큼 많은 예물들이 나에게 맡겨지기까지 했습니다. 왠지 남들과는 달리 뭔가 특별한 임무를 맡은 것 같은, 그렇기 때문에 나 자신이 뭔가 특별한 존재가 된 것 같은 그런 느낌? 그래서 어쩌면 엄숙하고 결연하기까지 한 그런 마음이 들지 않을까요? 아니나 다를까 예물을 맡은 이스라엘 백성들을 향해 에스라는 28절에서 너희는 여호와께 거룩한 자요 이 그릇들도 거룩하다고 말합니다. 다시 말해 이스라엘 백성들은 세상이 아니라 하나님께 속한 자들이고 그 그릇들도 하나님께 속한 것이라고 선언한 것입니다. 그런데요, 에스라는 뭘 보고 그 사람들과 그 그릇들을 거룩하다, 즉 하나님께 속한 것이라고 말했을까요? 도대체 무엇이 사람을 거룩하게 하고 도대체 무엇이 그릇을 거룩하게 할까요? 오늘 본문에 나오는 사람들이나 그릇들 속에서 그것들을 거룩하다고는 하지 않을 수 없는 그 어떤 속성이나 성질, 징표 등을 발견할 수 있을까요? 아마 그럴 수 없을 것 같습니다. 사람 자체 안에서, 그릇 자체 안에 그것을 거룩하게 하는 어떤 요인들을 찾을 수는 없을 것입니다. 그것이 무엇이든, 사람이든 짐승이든 예물이든 심지어 성전까지도 어떤 것을 거룩하게 하는 것은 그건 거룩해, 내게 속한 거야 라고 인정하시는 하나님의 인정하심이 아닐까 합니다. 우리가 아무리 정성스럽게 구별해서 드려도 하나님께서 그것을 기뻐 받으시고 당신의 것이라고 인정해 주시지 않으시면 그것을 거룩하다고 할 수는 없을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의 백성들이 가장 두려워해야 하는 것은 어쩌면 하나님께서 거룩하다고 내 거야 라고 인정하셨던 것을 철회하는 거 아닐까요?
밧세바 일로 하나님께 범죄한 다윗이 자신의 죄를 깨달았을 때 그 무엇보다 간절히 간구했던 것도 시편 51편에 나오듯이 나를 주 앞에서 쫓아내지 마시며 주의 성령을 내게서 거두지 마소서 하는 것이었습니다. 하나님께서 넌 이제 내 백성이 아니야 하는 것을 가장 두려워했던 것입니다. 우리가 스스로를 거룩히 여긴다고 거룩해지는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께서 거룩하다 인정해 주셔야 합니다. 그렇게 인정받기 위해 우리는 세상의 질서가 아니라 하나님의 뜻을 따라야 합니다. 그 말씀에 순종해야 하죠. 하나님의 말씀을 마음의 법으로 삼아 지키고 순종하는 것은 하나님이 거룩하다 하시는 것을 우리가 삼가 두려운 마음으로 거룩히 여기는 것이기도 합니다. 세상에서는 가진 자, 지위가 높은 자, 힘이 센 자를 높다고 말하지만 하나님께서는 낮은 곳에서 사랑으로 섬기는 자, 자기를 낮추는 자가 높은 자라고 말씀하십니다. 세상 기준에서 볼 때는 미련하거나 허황된 것처럼 들릴 수 있는 하나님의 말씀을 온 마음 다해 지키려는 마음이 드는 것, 그것이 바로 우리가 세상에 속한 자가 아니라 하나님께 속한 자, 여호와께 거룩한 자인 징표일 수 있을 것입니다. 자, 우리는 거룩한 하나님의 백성입니까? 그렇다면 거룩하다고 인정해 주신 하나님께 감사하고 우리에게 주신 말씀에 순종하는 사명을 감당함으로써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기 위해 최선을 다하는 우리가 되어야 할 것입니다.